안녕하세요, 셰에라자드 MD 스핑. 왜요? 왜 아니에요?
너무 갑자기 발랄하다고 해야 되나? 컨셉을 AI로 확실하게 하십시오.
안녕하세요, 셰에라자드 MD 스핑입니다.
MD 내공입니다.
네, 오늘은 오랜만에 제품 선택 가이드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네, 오늘의 주제는 제가 보컬 집중 이어폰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세상에는 좀 많은 장르들이 있어요. 가요, 팝, 락, 클래식, 재즈, 뭐 뉴에이지 등 여러 가지 장르가 있을 것 같은데, 아마 전 세계에 있는 이런 음악 장르를 총 해가지고 아마 나누면 아마 그래도 보컬이 있는 음악이 보컬이 없는 음악보다 좀 더 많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사람들의 목소리를 가장 아름다운 악기라고도 좀 비유를 하고 있는데, 이런 보컬의 아름다움과 가사의 이런 음미를 좀 할 줄 알아야 되는데 은연중에 잘 즐기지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래가지고 이번에 좀 더 보컬에 좀 포커싱을 맞춰가지고 뇌리에 이렇게 보컬을 탁 쏟아부을 수 있는 이어폰 리스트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당장 저만 해도 초창기 때는 거의 보컬 있는 음악만 들었어요. 지금은 음악 들으면서 게임을 하거나 음악 들으면서 일을 하거나 아니면 음악만 듣거나 이런 좀 다양하게 좀 이어폰 헤드폰을 접하다 보니까 말씀하신 대로 보컬이 나오면 왠지 그것 때문에 신경을 좀 더 써야 되잖아요. 집중이 좀 덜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새는 기악곡만 좀 더 많이 듣고 있는 것 같은데 어쨌든 오늘 컨셉은 보컬이 좋은 이어폰이네요.
네, 첫 번째로 소개드릴 모델은 비전이어스의 V5라는 모델입니다. 비전이어스 워낙 기본기가 탄탄한 독일 브랜드 이어폰이에요. V2부터 V8까지 이렇게 다양한 사운드 컨셉을 지닌 모델들이 있는데, 그 중에 5는 이제 보컬 모니터링에 좀 포커싱이 된 모델입니다. 보통 보컬이 좋다 하면은 중고역을 좀 살짝 올리고 좀 화사하게 하면서 좀 카타르시스를 약간 느끼게 하는 그런 튜닝을 보여주고 있는데, 비전이어스는 그런 변화구보다 약간 고해상도, 명료함 그런 걸 좀 포커싱을 맞춰가지고 약간 직구 같은 스타일로 이제 귀를 좀 사로잡거든요. V5 같은 경우에도 특별한 기교는 없는데 그 자체 표현력 자체가 담백하고 되게 명료하고 귀에 딱 접근해서 들려주기 때문에 되게 보컬에 좋다고 이렇게 어필하고 있고요.
V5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 비전이어스 중에서 보컬이 좀 특출나게 좋은 이어폰이 두 가지가 있어요. 엘리시움하고 V5가 있는데 얼마 전에 또 유튜브에 이 질문이 올라온 적이 있어요. 두 개가 둘 다 보컬이 내가 들을 때 되게 괜찮았다. 근데 정확하게 뭐가 다른지는 잘 모르겠다, 이런 얘기를 하셨어가지고 엘리시움 같은 경우에는 조금 분위기가 되게 독특해요. 똑같이 이제 남녀 보컬 가리지 않고 대단히 표현력이 좋은 편인데 약간 신비하게 아름답게, 그 다음에 보컬의 그런 몽환적인 느낌, 순수한 아름다움을 좀 더 부각시킬 수 있는 그런 튜닝이 이제 엘리시움이라고 볼 수 있고요. V5는 말씀하신 대로 직구입니다.
네.
그냥 보컬 자체의 표현력이 좋아요. 그래서 뭐 특별하게 더 부각시키거나 강조하거나 막 이런 느낌이 없이 그냥 묵직하게 보컬 자체가 뛰어난 그런 이어폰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드릴 모델은 HME라는 브랜드의 프리스틴이라는 모델입니다. HME라는 브랜드는 이제 두 개의 BA 정도를 사용해가지고 되게 간소하고 거기다 capacitor를 집어넣어서 한 10분, 15분 들어야 좀 제 성능이 나오는 특이한 이어폰인데요. 프리스틴은 그나마 HM 중에서 좀 대중적이고 사람들한테 많이 인정받는 모델이에요. 이 제품도 특징이 보컬이 좋다는 거예요. 뉘앙스가 독특해요. 이게 이어폰에서 들려오는 게 아니라 거의 뭐 뇌리에 꽂혀가지고 음악을 들려주는 그런 느낌을 연출하고 있는데, HM이 갖고 있는 이런 독특한 사운드 시그니처가 다른 브랜드에서는 좀처럼 이런 느낌을 잘 받지 않는 되게 독특한 개성을 갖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지난번에 제가 이제 귀에 가까운 이어폰에서도 이제 이 이어폰을 추천한 적이 있었었는데요. 저희가 이제 그 보컬 얘기할 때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뭐 내 고막 옆에서 속삭이는 것 같아요. 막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고막에서 가까울수록 그런 느낌 많이 받게 되는데 이어폰은 실제로 노즐이 막 길거나 그러지 않은데도 보컬이 가까이 있는 것뿐만 아니라 내 몸속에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좀 주는 신비한 느낌의, 그래서 뭐 보컬의 그런 숨소리가 들려요 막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런 것도 잘 표현해 줄 수 있는 이어폰입니다.
세 번째 이어폰은 슈어의 에오닉3 모델인데요. 이번에 되게 오랜만에 슈어가 리모델링 하면서 에오닉 시리즈를 선보였고, 이제 3, 4, 5 모델이 있는데 3 모델은 1BA가 사용된 뭐 좀 심플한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이전 모델이 이제 SE315라는 모델이었고, 그 모델도 1BA 모델인데 소리가 좀 건조하고 탄력이 없어가지고 모니터링에 되게 충실한데 이게 음악 들으라고 좀 추천하기 좀 어려운 모델이었어요. 근데 이제 에오닉 3에서 전반적으로 소리를 좀 탄탄하게 만들고 백그라운드를 좀 이렇게 건조하기보다 약간 온기를 좀 집어넣어가지고 음악 감상하는데도 좀 괜찮게 세팅이 돼 있더라고요. 3 모델은 좀 더 보컬에 좀 더 집중이 잘 돼가지고 이제 4 모델이나 5 모델보다 좀 더 보컬에 집중해서 듣기 좋았습니다.
근데 뭐 슈어 하면은 보컬이라는 명성에 크게 벗어나지 않는 그런 결과물을 보이고 있는데 4랑 5 같은 경우에는 대역폭이 좀 넓어요. 아무래도 이제 BA 드라이버는 담당하고 있는 대역폭이 좀 제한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DD 같은 경우는 좀 넓은데 BA는 약간 좁은 듯한 느낌을 주는데 그 중에서 이제 보컬 대역만 포커싱을 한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게 Aonic 3입니다. 위아래 다 잘려있는 느낌도 약간 들기도 하는데 그러니까 일부러 그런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보컬 전용으로 모니터링하기 위해서 다른 부분을 아예 빼놓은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 게 Aonic 3라서 아예 목적이 보컬 모니터링이라고 하면은 이 모델을 권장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보컬 하면 슈어 하는 이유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보컬에 특화되어 있는 다양한 제품들이 있지만 제가 봤을 때는 그 중에서도 좀 가격이 접근하기 쉬운 금액대가 아닌가라는 생각입니다.
마지막 모델은 엠파이어 이어스의 EVR MK2라는 모델인데요. EVR1이라는 모델이 엄청 보컬이 특출나가지고 많은 사람들한테 인기를 끌었던 모델이에요. 되게 보컬만 이렇게 산처럼 뚝 튀어나와가지고 약간 튜닝은 좀 결함한데 이 보컬의 흡입력이 엄청나게 뛰어났던 이어폰인데 EVR MK2에서는 이제 EST라는 이제 부품이 새로 들어가면서 소리를 좀 더 넓혔어요. 그러면서 보컬에 이렇게 뾰족 튀어나온 게 아니라 보컬은 좀 백 스텝 밟고 이제 주인공이지 못했던 여러 가지 백그라운드들이 이제 좀 더 앞으로 나오면서 전반적으로 균형을 잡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독특한 EST를 통해서 이렇게 풀어간 이 보컬 대역의 약간 몽환적인 느낌이 확실히 여전히 그래도 이 VR이 V가 보컬이잖아요. 네. 여전히 그 아이덴티티는 잘 구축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전 모델 같은 경우에는 어두운 공연장에서 스포트라이트가 보컬에 많이 있었거든요. 인위적으로 보컬을 약간 부각시킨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물론 이제 그 어떤 이어폰이 다 목적이 있잖아요. 이 이어폰은 이런 용도로 나왔습니다, 이런 의도가 분명히 있기 마련인데, 사실 금액이 100만 원이 넘으면 그것만을 쓰기에는 조금 너무 아깝지 않나라는 생각이 아마 본사에서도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보컬만을 위해서 이 비싼 금액을 지불해야 하느냐, 요거보다는 조금 더 유하게 다른 것도 다른 장르에도 다른 악기에도 이런 것도 다 매칭이 고루고루 할 수 있도록, 하지만 역시나 집중받은 거는 보컬, 이런 좀 극단적이지 않은 스탠스로 바뀐 게 MK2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MK1이 워낙 그 보컬 끝판왕 중에 하나였기 때문에 MK2도 비슷한 뭐 평가를 받긴 한 것 같아요. 취향은 좀 갈리긴 갈리는 것 같아요. MK가 더 1이 더 낫다는 분도 계시고 2가 더 낫다는 분도 계시고, 아까 얘기한 제가 그 사용 목적에 따른 그런 비중에 따라서 그런 선택할 수 있는 좀 평가가 다를 것 같긴 합니다.
네, 이상 네 모델 보컬 집중 이어폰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봤고요. 다음에 또 새로운 주제를 통해서 제품 선택 가이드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